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혼자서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이제 다름이 아니라 요즘에 뭐 롤드컵? 뭐 그게 한다고 이 아빠 녀석이 화장실에 들어가면은 나오지를 않아요. 그거 본다고 뭐 화캉스 화캉스 이제 많이 얘기들 하는데 그 정도가 조금 심합니다. 거기서 그냥 살아요. 집이야 거기가. 완벽한 본인의 집이에요 지금 화장실이. 이제 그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결승전 뭐 그거 한다더라고요. 그거 같이 봐준다고 이렇게 살 꼬셔가지고 방해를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그게 뭔데 뭐. 그럼 뭐 그냥 몇 년 동안 그러니까 한번 보기나 한번 해보자.
야, 드디어 연애까지 9년 만에 드디어 내가 널 이 자리에 앉히다니 내가 지금 감개가 무량하다.
네가 응원하는 팀이 어딘데?
T1이라고 옛날에 내가 맨날 SKT1, 너 옛날에 기억나? 우리 신혼 오피스텔에서 사진 찍었던 페이커.
아, 그 고깃집?
어, 고깃집에서 찍었던데.
그 뭐 네가 보고서 막 찐득하고 <laughs> 어, 씨 사진 찍고 싶은데 해서 내가 뭔데? 내가 그래서 아, 나 그 사진 인스타에 아직도 있어.
우리 페이커님을 그렇게 하지 마. 진짜 생각보다 쉽게 찍어줬거든 그때.
어, 맞아.
어찌됐건 그때부터 나와 교감이 있었던 거야.
그럼 형님이면 이 사람 몇 살이야?
야, 나보다 게임 잘하면 형님이야. 네가 너보다 잘생기면 오빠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아, 그럼 형님이라고 해야지.
그렇지.
음.
이제 12분밖에 안 남았어. 일단
12분이나 남았어?
지금 네가 알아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야. 미리 사전 지식을 조금 알고 봐야지 재밌다고. 페이커. <laughs>
신난 거 봐. 어, 너 이렇게 나한테 열심히 하면은 쟤네 너한테 돈 주기로 했어?
내가 교감하는 형님이야. <laughs> 그래서 응원해야 돼.
뭐 이렇게 만져줘 너 이렇게. 어, 얘 좀 귀여운데?
어, 얘 귀여운데 괴물로 변신해.
어, 영철이 닮았네.
중요한 건 이거 끝나면 이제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
아, 이거 이제 끝나면 시작한다고?
어, 거의 한 시간을 기다렸잖아 지금 오프닝 공연까지.
그래도 이것도 스포츠 경기잖아.
어,
스포츠 경기면은 그래도 뭐라도 먹으면서 봐야 되지 않냐?
말을 못 가.
콘이라도 보면서 먹어야지.
알았어, 그럼 이따가 그 이 경기 끝나고 내가 이따 가서 사올게.
아니, 지금 시작할 때 먹어야지. 왜? <laughs>
어? 이제 시작한다니까?
그러니까 시작할 때 먹어야지. 아직 두 명 덜 골랐잖아. 빨리 갔다 와.
아니, 금방 시작해.
아니야, 빨리 갔다 와. 금방 시작 안 해. 내가 잠깐 멈춰보라고 할게.
아니, 이제 시작한다고.
나 안 봐, 그럼. 이거 입도 심심하니 이거 어떻게 봐. 나,
아니야, 잠깐만. 아니, 딴 거 먹으면 돼. 딴 과자 있잖아.
아니야, 팝콘 먹어야 돼. 팝콘 가. 그러니까 둘 중에 몰라. 치킨 사올래, 팝콘 사올래.
알았어, 팝콘 사올게. 알았어, 팝콘 사올게.
어.
A few moments later.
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
뭐, 야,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먹어. 빨리 담아와.
벌써 이렇게
빨리 담아와, 담아와. 빨리 담아와.
뭐야, 벌써 죽었어 한 번?
빨리 담아와.
벌써 한 번. 아이씨.
야, 벌써 누가 죽었어?
철사슬 들고 다니는 캐릭터 멋있다.
어, 또 죽었어!
빨리 담아. 무슨 맛이야?
몰라. 아니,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탄산수나 그런 것 좀 갖고 와.
아, 아, 참. 아, 참.
제로 슈가밖에 없어?
아,
얼음은? 맛있는 맛으로 잘 샀네. 맛있다.
뭐야, 3대 0이야. 그 사이에 또 죽었다고?
언제 죽었대? 팝콘 먹느라 난 못 봤네. 봐도 모르겠고. 아, 뭔가 뭐 화려하니 재밌긴 하다, 야. 영화 보는 것처럼. 맛 잘 골랐네. 먹어봐.
0대 3이야.
0대 1이었었는데 네가 오자마자 네가 보기 시작하니까 0대 3으로 빠르게 또, 어? 네가 보면은 부정적인 기운 때문에 타니까. 구마유시 오빠 심각하다, 야. 야, 너 지금 니네 형님 지고 있는데 이게 입이 넘어가냐? 영혼이 연결돼 있다며. 응? 치킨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집중하고 있잖아. 말 좀 걸지 마.
알려준다고 같이 보자 그래놓고서 뭐 물어보면은 왜 자꾸 <laughs> 물어보지 말라 그래?
아니, 알았어. <laughs> 아니, 지금 지고 있어서 그래.
야, 콜라 먹으니까 화장실도 가고 싶고.
지금 아직 안 끝났는데 어디가 화장실을.
사면서 봐?
알았어, 가. <laughs> 그래, 차라리 가. 뭐야, 왜 전화해?
나 볼일 봤는데 휴지가 없어.
어. 아니, 지금 제일 중요할 때야. 물로 닦아.
손으로 닦아? 그럼 손으로 닦고서 너 팝콘 먹여줘도 돼?
어. 아이, 아니야. 아, 지금 제일 중요할.
난 시원한데 너의 형님의 경기도 시원하게 풀렸니?
시원하게 말아먹고 있다.
아이고, 어쩜 좋아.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너랑 이거 같이 보자고 했는지 모르겠네. 경기 봐. 영철이 보지 말고.
영철이가 저렇게 이쁜데?
영철이 안고 봐, 그러면 빨리.
오라고 했는데 안 와.
네가 싫어서 그런 거야. 나도 네가 싫어.
영철이도 응원하는 거야?
이거 치면 끝이요. 지금 그럴 때 아니요.
영철이가 응원한대. 영철이 가까이 가서 응원해. 화이팅! 화이팅! 아빠 형님 화이팅! 아빠 형님 화이팅!
모니터를 왜 꺼?
화이팅!
모니터 왜 꺼?
내가 끈 거 아니야. 명철이가 끈 거야. 소라.
너 가서 자 그냥. 아, 가서 자. 너 가서 자. 오지 마. 가서 자. 방해 거면.
아빠 미안해요. 아빠 미안해요.
네가 껐어.
제가 껐어요. 미안해요. 영철이 두 번 꺼보니까 재밌었어?
가.
아, 팝콘 먹으려고.
아!
같이 응원해줄게.
진짜 그러면 보지 말고 손잡고 오는 거네 이렇게. 두 손 잡아 이렇게.
그럼 팝콘 어떻게 먹어?
먹여줄게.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공유기를 꺼버리겠습니다. 공유기.
어? 뭐야? 왜 안 되지? 어? 제일 중요한 텐데? 뭐야? 이거 왜 꺼? 뭐야?
왜?
야!
어?
이거 왜 꺼? 너 진짜.
<laughs> 내가 안 껐어.
저기 왜 꺼줘 근데?
동수가 껐어.
아, 이거 공유기 끄면 켜지는데 오래 걸린다고. 하, 미쳐버리겠어.
동수야 왜 그랬어?
진짜 왜 그러냐고 나한테.
졌어? 이겼어?
모르지 내가 어떻게 가르쳤는지 이겼는지 지금 보다 끊겼는데.
같이 보게 틀어봐.
아, 보지 마.
오, 뭐 화려하다.
오! 오! 오!
아, 파란 애들이 막 빨간 애들 막 피가 쭉쭉쭉 단다. 야, 니네 형님 활짝 웃는다.
아!
네가 봤는데 이겼네? 축하해. 축하해. 아유, 또 좋다고 받아먹는 거 봐. 고생했죠. 응원하느라. 오, 한국. 오, 한국. KOREA, KOREA. 한국. 대한민국.
T1 이겼어. 알았어.
네.